우리 구심력을 받고 원운동하는 물체의 운동을 어떻게 설명할지 하는 아주 쉬운 방법을 여러분한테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등속 원운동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그래서 보면 물체가 받는 힘을 보면 구심력은 어떻습니까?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 크기가 변하지 않아야 됩니다. 등속 원운동 할 때. 그런데 방향은 변합니까? 안 변합니까? 변, 변합니다. 방향은 계속 변하지만 그러나 그 방향의 이름은 안 변합니다. 안 변합니다. 이게 마이너스 로 방향입니다. 이것은 마이너스 R 방향이나 같은 방향이에요. 극좌표교를 한다면 중심을 향하는 방향입니다. 그런데 물체의 가속도는 어떠냐? 원운동할 때 그때는 구심가속도인데 이때 가속도의 크기는 어떻습니까? 변하지 않죠. 등속 원운동을 하면 가속도의 크기가 R분의 V제곱이라고 했습니다. 방향은 어떻습니까? 가속도의 방향은 계속 변합니다. 그렇지만 구심력이나 마찬가지로 항상 원의 중심을 향합니다. 마이너스 로 방향, 우리가 로하고 파이를 좌표를 쓰면 마이너스 로 방향, R하고 세타를 좌표를 쓰면 마이너스 R 방향 이렇게 되겠습니다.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가속도의 방향이 변하지만 우리 이 등속 원운동의 경우에는 무엇을 이용할 수가 있냐면, 우리 앞에서 등가속도 운동할 때 등가속도 운동은 어땠습니까? 작용한 힘의 크기와 방향이 변하지 않아서 가속도가 일정한 경우였죠. 가속도가 일정한 경우는 무엇만 구하면 됐습니까? 가속도가 일정한 경우는 가속도만 구하면 됐는데, 그때 우리 무엇을 그려서 했습니까? Free body diagram을 그려서 쉽게 알아냈습니다. 여기서는 그것과 정확하게 같은 종류의 문제는 아니지만 항상 방향은 바뀌는데 방향을 향하는 요 로의 방향, 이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그대로 한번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등속 원운동에서는 로축 방향을 이용하면 경사면이나 도로를 해서 우리가 등가속도 운동 문제를 풀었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몇 가지 예제를 보여가지고 등속 원운동 문제를 어떻게 free body diagram을 이용해서 쉽게 해결하는가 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로는 이런 게 있습니다. 평평한 원형도로를 달리는 자동차. 여기 이제 질량이 M인 자동차가 있는데 반지름이 R인 원형도로를 속력 V로 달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운동을 합니다.
이 원운동을 하려면 구심력이 작용해야지 되죠. 이 구심력은 무엇이 제공해 주냐면 지면과 타이어 사이에 정지 마찰력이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점점 더 빨리 가면 정지 마찰력이 점점 더 많이 필요한데 그때 최대 정지 마찰력보다 더 커지면 어떻게 되냐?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갈 때 아무리 운전을 노련하게 잘하더라도 커브가 난 길을 갈 때는 그 커브에 맞도록 속력을 줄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만약에 속력을 줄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원운동을 시켜줄 구심력의 크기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그냥 똑바로 갑니다. 다시 말하면 미끄러져서 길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이거는 아무리 운전을 잘한다고 해도 이건 되는 게 아니에요. 아, 이, 이, 저 핸들을 뭐 어떻게 조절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그래서 커브가 있는 이렇게 휘어진 도로를 갈 때는 반드시 속력을 낮춰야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길에서는 어때요? 최대 속력이 거기에 붙어 있죠. 최대 속력, 허용 속력을 얼마 이하로 낮춰라. 이런 게 붙어 있습니다. 이때 그래서 우리 음, 최대 속력 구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여기 지금 원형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자동차가 있는데, 자, 이걸 가지고 푼다면 이때 뉴턴의 운동 법칙을 적용합니다. 여기 반지름이 R이고 이때 대상 물체는 뭘로 합니까? 네, 자동차죠. 그 다음에 이 자동차에 작용한 힘은 뭐가 있습니까? 힘은 중력이 있습니다. 중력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겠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수직항력이 있어요. 수직항력 위로 이렇게 올라가겠어요. 그 다음에 다른 힘 없어요. 뭐가 있습니까? 마찰력이 있습니다. 마찰력은 중심을 이렇게 향합니다. 그러면 이때 이것을 우리 free body diagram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자, 로 방향을 이렇게 정합니다. 이 로 방향은 사실은 실제로는 막 바뀌죠. 근데 로 방향은 똑같은데 항상 로 방향이기 때문에 구심력과 가속도가 항상 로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그려놓고 우리가 풀 수가 있습니다. Free body diagram을 저기다 그리면 어떻게 됩니까? 가운데 질량만 표시하고 힘을 이렇게 표시하는 거죠. 이렇게 힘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고서 뉴턴의 운동방정식을 씁니다. 어떻게 씁니까? 구하는 게 뭐냐면 로 방향의 성분, 로 방향의 성분은 어떻습니까? 저거밖에 없죠. 그래서 마이너스 F. 자, 오른쪽이 플러스 로 방향인데 힘이 왼쪽으로 작용하니까 마이너스 F입니다. 는 엠에이로, 그렇죠? 힘은 엠에이, 가속도 이렇게 썼죠. 그 다음에 여기 방이 또 하나 있죠. Z 방향의 성분. Z 방향의 성분 뭐가 됩니까? 위쪽을 플러스로 했으니까 N 마이너스 엠지는 엠에이제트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런데 우리 이거 딱 보고서 아는 게 있습니다. 미리 아는 거. 그게 바로 뭐냐면 A로는 뭔지 우리 알지요. 이게 구심가속도지요. 반지름이 R이고 속력 알면 딱 아는 겁니다. 마이너스 R분의 V제곱 이렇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Z방향 위아래로는 움직이지 않으니까 Z방향의 가속도는 영이 됩니다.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다 대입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식으로부터 이게 되고 두 번째 식으로부터 이게 됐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제 연결하면 되겠죠. 어떻게 연결합니까? 점점 빨리 돌면 어떻게 되냐면, 그러면 아주 빨리 돌아서 최대 정지 마찰력은 무엇과 같냐면, 여기서 요거 F가 요거 잘못됐어요. N인데 N, 요 수직항력이죠. 어, 정지 마찰 계수에다가 여기다 수직항력 이렇게 써야 되죠. 그래서 여기 수직항력, 수직항력 엠지 같은 게 썼습니다. 그래서 이 미끄러지지 않을 조건은 바로 뭡니까? 정지 마찰력이 최대 정지 마찰력보다 작을 조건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 구한 거 가지고 쓰면 어떻게 되냐면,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정지 마찰력이고, 여기 정지 마찰력이죠. 최대 정지 마찰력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부터 우리 V를 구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V는 이거보다는 작아야지 된다. 지알에다가 정지 마찰 계수를 곱한 거에 제곱근 했는데 그보다 작아야 된다. 다시 말하면 어떻습니까? 네, R이 작으면, 반지름이 작으면 그때 우리가 달릴 수 있는 속력도 작아진다. 제곱근에 비례해서, R의 제곱근에 비례해서 더 작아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이것과 비슷한 문제로 또 이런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어요. 이번에는 경사면으로 된 트랙이 있습니다. 이것도 원형 트랙인데 경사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는 평평했기 때문에 구심력을 무엇이 줬습니까? 마찰력이 줬는데 경사면이 되면 이때 수직항력이 구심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마찰은 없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찰을 무시할 때 이때 미끄러지지 않을 속력 V를 구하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이렇게 경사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자동차가 경사각이 세타인데 자동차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원운동을 합니다. 그때 반지름은 얼마냐면 R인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때 대상 물체는 역시 자동차고, 어, 그 다음에 작용하는 힘은 뭐가 있습니까? 이때는 마찰은 없다고 그랬으니까 두 개밖에 없습니다. 뭡니까? 중력, 밑으로 작용하는 중력하고, 네, 수직항력, 경사면에 수직한 방향으로 작용하는 수직항력이죠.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Free body diagram을 그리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질량이 있고, 네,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러면 이거 보고서 로 방향의 식과 Z 방향의 식을 아까와 똑같이 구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구하면 로 방향의 식은 이게 되고, 그 다음에 Z 방향의 식은 이게 되겠어요. 근데 우리 미리 아는 게 뭡니까? 역시 여기서도 가속도는 마이너스 R분의 V제곱이죠. 그 다음에 Z 방향 가속도는 영이죠. 이걸 저기다가 대입하겠습니다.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식은 이렇게 되고 두 번째 식은 저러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서 무엇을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속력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나머, 나머지는 다 주어졌죠. 이 식으로부터 우리 수직항력도 구할 수가 있겠지만 수직항력 구하는 게 우리 목표 아니니까 어떻게 하느냐? 일 식을 이 식으로 나누면 뭐가 딱 되냐면 우리가 아는 것만으로 이렇게 딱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이때 속력은 얼마가 됩니까? 속력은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수직항력이 여기서 가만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수직항력은 코사인 세타분의 엠지 이렇게 되죠. 우리 보통 경사면에서 수직항력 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수직항력이 엠지 코사인 세타, 엠지 곱하기 코사인 세타였는데 이 경우에는 수직항력이 어떻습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엠지죠. 이때는 어떠냐? 이 수직항력이 지금 어, 어떻게 해서 구한 거냐면 조건이 바로 뭐냐면 밑으로 어, 조건이 에, 이 경사면에 대해서 수직으로 움직이지 않을 조건이 아니라 뭐냐면 저 자동차가 위아래로, 다시 말하면 미끄러지지 않을 조건이죠. 그런 조건에서는 수직항력이 다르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른 문제도 한번 보겠어요. 정지위성, 정지위성의 고도를 구하라라고 하는 것인데, 하는 문제인데, 정지위성이란 뭡니까? 위성이 지구 주위에 이렇게 도는 위성이죠. 근데 항상 내 위에 있는 위성이 정지위성입니다. 이 정지위성은 왜 편리하냐면 우리 통신위성 같은 거 하려면 항상 저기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정지위성은 어떻게 하면 정지위성이 되겠습니까? 공전주기가 지구의 자전주기하고 같으면 그러면 정지하게 되겠어요. 자전할 때 같이 가니까. 네. 이랬을 때 이것을 갖다가 표 여기다가 볼 것 같으면 힘은 어떤 힘이 작용합니까? 자, 저런 지구 중심을 향하는 힘이 작용하죠. 대상 물체는 이제 인공위성인데 이때 힘 하나밖에 없으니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거 만유인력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free body diagram 그리면 어떻게 됩니까? 네, 저 로 방향으로 딱 요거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식도 어떻게 됩니까? 식 하나밖에 없어요. 자, 이거. 근데 우리 아는 게 뭡니까? A 로가 바로 가속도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까 여기다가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입하면 자, 이런 일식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지 위성 하는 조건을 집어넣으면 인공위성의 주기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속, 저 주기를 T라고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둘레, 인공위성의 그 원궤도의 둘레에다가 주기를 나누면 그게 바로 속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속력에다 V에다가 여기다 집어넣겠어요. 이렇게 집어넣을 것 같으면 이 식을 이 식에 대입할 것 같으면 자, 이런 식이 되고 여기서부터 우리 뭘 구하는 겁니까? 정지위성의 고도를 구하는 게 목표죠. H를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거 정리해 가지고 풀 것 같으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른 건 다 우리가 아는 겁니다. 만유인력 상수, 지구 질량, 그 다음에 주기 이십사 시간, 그 다음에 지구의 반지름 다 아니까 이걸 대입합니다. 이렇게 대입할 것 같으면 이 식들을 다 대입할 것 같으면 정지위성은 어떤 정지위성이든지 통신위성에 사용이 되는 건 전부 정지위성인데 그놈은 다 얼마만의 고도에 있어야 되냐면 전부 고도가 다 똑같이 삼 점 오구 곱하기 십의 칠승 미터. 이건 얼마입니까? 약 삼만 육천 미터. 고도가 약 삼만 육천 미터에 있어야지 정지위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문제만 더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등속 원운동을 하는데 두 물체가 있습니다. 두 물체가 한 물체는 수평면 위에서 등속 원운동하고 다른 물체는 줄로 연결되어서 여기 연직선상에서 정지되어 있어요. 그랬을 때 등속 원운동하는 속력을 구하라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겠어요. 자, 여기서 원운동합니다. 여기 정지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대상 물체는 두 개지요. 그 다음에 작용하는 힘은 질량 M이 받는 건 뭡니까? 중력, 수직항력, 장력 이렇게 되겠어요. 그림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매달린 물체가 받는 힘은 뭡니까? 네, 이거는 중력과 장력 둘이 되겠어요. 자, 위쪽 장력과 아래쪽 장력은 같죠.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제 free body diagram을 그리면 되겠어요. 첫 번째, small m짜리에다 free body diagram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식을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보니까 마이너스 t는 엠에이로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엠지는 엠에이제트 하죠. 우리 미리 아는 건 뭡니까? 이거 두 개 아니까 우리 식을 세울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여기서 식을 세웠습니다. 일 식하고 이 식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일 식, 이 식 놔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에다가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야, 여기다가 이제 free body diagram을 이렇게 그리면 되고 여기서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티 마이너스 엠지는 엠에이와이. 그런데 우리 정지해 있다고 그랬으니까 에이와이가 영이죠. 그래서 삼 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비교하겠어요. 보니까 우리 장력을 없애면, 장력을 없애면 두 개 같으니까 없애면 저 속력이 나오죠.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일 식과 삼 식으로부터 네, V를 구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네, 이렇게 V가 이렇게 잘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처럼 등속 원운동을 하면 등가속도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 등가속도 운동할 때와 똑같은 그런 free body diagram을 이용해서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등속 원운동하는 문제는 원통좌표계의 로 방향과 Z 방향에 대한 free body diagram을 그려서 문제를 풀면 편리하게 해결이 된다. 그 다음에 반지름이 R인 원을 속력 V로 등속 원운동하는 물체의 가속도는, 구심 가속도는 마이너스 R분의 V제곱이다. 여기서 마이너스는 중심을 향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